네, 계속하겠습니다. 이제 이 y equal y hat equal sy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한번 써보겠습니다. Y hat equal sy. 얘는 어차피 이제 이런 식이 되겠죠. W n by n 매트릭스로서 이런 식 W2 점점점 y 1n y21 y22 점점점 y2n 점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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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n1 yn2 ynn w1. 오케이. 이런 식으로 되면 지금 S라는 것은 X, X prime, X inverse, X prime이라는 매트릭스인데 이제 결국 projection matrix 아닙니까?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여기서는 1 x지만 이렇게 되지만 얘를 이 space랑 그러니까 만약에 x star를 1 x star라고 정의를 하고요. 이 x star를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x 마이너스 x bar, x의 평균 있잖아요. 그거를 빼준 거. 그러니까 평균을 빼준 거예요. 각 원소마다. 그런 벡터를 생각을 하면 어떤 흥미로운 결과는 뭐냐면 이 space랑 x가 오리지널 x가 만들어내는 space랑 x star가 만들어내는 space랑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차피 x star라는 게 얘가 이제 오리지널 x와 intercept의 선형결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가 같기 때문에 이 projection 자체가 같아요. 왜냐하면 space 자체가 같은 거니까 subspace 두 subspace 자체가 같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계산을 해보시면 결국은 이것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결국 어떻게 표현됩니까? 1 over n 더하기 summation xi 빼기 x bar 제곱 곱하기 xi star x, 그러니까 x star 지울게요. Star prime 이런 매트릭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죄송합니다. 여기에도 이제 1 1이 있는 거예요. 1 over n 1 1 prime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원소가 wij는 1 over n 더하기 Xi 마이너스 x bar yi y가 아니죠. Xj 마이너스 x bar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S 매트릭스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n equal 5라고 생각하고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라는 걸 생각해 봅시다. 그러한 경우 계산을 해보시면 여기는 1 over n이니까 5분의 1 더하기 위에가 4분의 4 나누기 10이 됩니다. 5분의 1 더하기 10분의 2, 5분의 1 더하기 0 나누기 10. 그 다음에 여기는 5분의 1 조금 더 빼기 10분의 2, 5분의 1 빼기 10분의 4 이런 식이 되죠. 5분의 1 더하기 10분의 2, 1 더하기 10분의 1, 5분의 1 더하기 0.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이 column은 다 그냥 이쪽이 왜냐면 0을 곱해주니까 그냥 5분의 1만 있는 거예요. 가운데 줄은 그렇고 10분의 1. 그 다음에 여기는 5분의 1 더하기 10분의 1, 5분의 1, 10분의 4, 5분의 1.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등차 수열인 거죠. 결국은 위에가 이게 이제 0.6, 0. 0.4, 0.2, 0. 이거를 좀 잘못했네. 이거를 space가 없으니 뒤로 해야 되겠네요. 이게 더 뒤로 넘어가기 전에, 까먹기 전에 좀 설명을 하자면 위 첫째 줄을 보세요. 어떻습니까? 더해주면 합이 1이에요. 그죠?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그리고 이게 가운데는 똑같고 등차 수열인 거죠. 등차 수열로 줄어드는 거고 얘는 이제 거꾸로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diagonal element를 보시면 뭐 이걸로 합시다. Diagonal element를 보시면 이게 뭐예요? Diagonal이 이제 trace일 거 아닙니까? 이 trace가 계산을 해보시면 결국은 2가 나옵니다. 2. Trace가 rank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두 개의 벡터로 만들어질 수 있는 두 개의 벡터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사실은 뭐냐면 원래 벡터가 1벡터하고 2벡터로 만들어진 것이니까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결국 이 형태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이 형태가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S가 이거 S가 0.6, 0.4, 0.2, 0, 0.2 마이너스. 그러니까 선형 결합을 하는 데이터의 선형 결합인데 흥미로운 것은 이제 마이너스, 그러니까 첫 번째 y1을 prediction 하기 위해서는 0.6 y1, 0.6, 그러니까 y1을 예측하기 위해서는 실제 y1에 가장 많은 가중치를 주고 그 다음에 그런 그 이유는 지금 이 x가 그렇기 이 x의 형태가 그렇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x가 가까울수록 가중치를 더 많이 주는데, 그죠? X가 가까울수록 가중치를 더 많이 주는데 이게 linear하게 주기 때문에 결국에는 음수까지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거꾸로 준다는 얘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 뭐 0.4 symmetric이니까 0.3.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등차 수열인데 등차 수열이 더 기울기가 더 그 폭이 더 낮아지는 거죠. 0.2. 그다음에 여기는 여기 0.2야. 그러니까 이 여기는 아무 그게 없는 거예요. 0.4, 3, 0.6 똑같이 가고요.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 0.4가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는 등차 수열이 여기는 똑같은 등차 수열인데 이제 기울기가 0.1씩 늘어나는 것이고 이거는 0.2씩 늘어가는 등차 수열이 되는 겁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그래서 이 smoothing matrix의 그 rank, 그죠? Rank, 그러니까 trace가 이제 이게 2가 나온다는 게 결국 자유도인데 자유도가 결국 왜 그러냐면은 얘가 어쨌든 두 매트릭스 1, 1이란 매트릭스랑, 그죠? 그 다음에 x, x 라는 요 매트릭스 두 개의 선형결합으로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네. 이 정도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